어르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용인시 처인노인복지관 YIStv 뉴스 아나운서 최숙경 사회복지사입니다. 풍요롭고 넉넉한 추석 명절이 찾아왔습니다. 이번 추석 명절 연휴만큼은 힘들고 괴로운 일 모두 잊으시고 웃음꽃 활짝 피는 행복한 추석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YIStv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용인 소식 3가지와 복지관 소식 3가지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용인시 3개구 보건소가 심뇌혈관 질환 예방관리 주간을 맞아 9월 한 달 동안 자기 혈관 숫자 알기 레드서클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이번 캠페인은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를 측정해 자신의 혈관 건강을 확인하고 미리 관리해 심뇌혈관 질환을 예방하고자 계획되었다고 합니다. 처인구 보건소는 만성질 환자들의 자가관리 능력 향상을 위해 비대면으로 이 공부방을 운영하고 만보계, 건강지압기, 미끄럼 방지 양말 등 건강꾸러미를 배부해 시민들 스스로 혈관 건강에 힘쓸 수 있도록 할 예정이며, 또한 기흥구 보건소는 심뇌혈관 질환 예방과 관리를 위해 대사증후군에 대해 설명하는 동영상과 고혈압, 당뇨 관리를 위한 실시간 강의 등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수지구 보건소에서는 대중교통수단인 마을버스 8대에 광고물을 게시해 혈관 숫자의 중요성에 대해 알리고 모바일 걷기 앱을 활용해 혈압과 혈당 측정하는 사진을 업로드하면 기념품을 제공하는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으며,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를 이용한 1대1 비대면 상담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용인시 처인구는 삼가동 미르스타디움 야외 주차장에 차량용 실내 소독기를 설치했다고 합니다. 주민 누구나 비용 부담 없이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위해 차량 소독을 할 수 있도록 도우려는 것으로, 차량용 실내 소독기는 야외 주차장에 설치돼 승용차부터 어린이 통학버스 등 대형 차량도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소독을 원하는 사람은 소독존에 주차한 뒤 자유롭게 이용하면 되고, 한 대당 3분씩 하루 최대 480대를 소독할 수 있으며 24시간 운영합니다.
소독약은 세계보건기구에서 A1 안전등급 판정을 받은 제품을 사용해 약품 냄새가 나지 않으며 또한 미립자 분사 방식으로 자동차 내부에 물기나 잔여물이 남지 않아 따로 내부를 닦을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어르신들께서도 차량 내부 소독을 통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고 코로나19 예방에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어르신들은 에너지 바우처를 사용하고 계신가요? 에너지 바우처란 취약계층을 위해 전기, 도시가스, 지역난방, 등유, LPG, 연탄 비용을 일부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에너지 바우처를 신청하기 위해서는 소득 기준과 가구원 특성 기준을 모두 충족해야 하는데요. 신청 기간은 2021년 5월 21일부터 2021년 12월 31일까지 총 8개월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 장소는 주민등록상 거주지, 읍, 면, 동 행정복지센터에서 가능하며 담당 공무원 직권 신청 및 수급자 본인, 가족, 친족도 신청 가능합니다. 또한 20년도에 지원받는 가구 중 정보 변동이 없는 자격유지 가구는 자동 신청됩니다. 요금 차감 형식으로 신청하시게 되면 전기요금, 도시가스, 지역난방 등 고지서에서 바로 차감이 되며 등유, LPG, 연탄을 주로 사용하시면 국민행복카드를 발급받아 필요한 에너지를 직접 구입하면 됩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한국에너지공단 1600-3190 또는 주민등록상 거주지 읍, 면, 동에 문의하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립니다. 다음은 복지관 소식입니다. 복지시설관리활동 2에서는 신규 노인 일자리 17분을 모집하였습니다. 활동 시작 전에 출퇴근길에 준수하여야 할 안전수칙과 노인 일자리 사업 이해를 돕기 위한 교육을 함께 진행하였는데요. 어르신들께서 일자리 참여를 통해 자기만족과 성취감이 향상되셔서 활기차고 건강한 노후 생활을 영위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응급안전안심서비스에서는 독거노인 및 장애인 가정에 응급장비를 설치하여 화재사고, 응급상황 발생 시 신속하게 119와 연결되도록 24시간 365일 모니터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휴일 및 연휴에도 지속적으로 응급상황 모니터링과 안전 확인을 진행하고 있으며 추석에도 응급상황 발생 시 신속하게 안전 확인을 진행하고 있으니 관심이 있는 어르신들께서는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주식회사 HY에서는 추석을 맞아 취약계층 어르신들께 미역국과 곰탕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후원해 주신 미역국과 곰탕은 취약계층 143분께 3봉씩 지원해 드렸습니다. 따뜻한 국물이 생각나는 계절에 마음까지 따뜻해지는 음식을 후원해 주신 주식회사 HY에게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용인시 처인 노인복지관 YIStv 뉴스는 어르신들께 다양한 소식 전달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밝은 달빛이 가득 찬 보름달처럼 행복과 건강이 가득한 추석 보내시길 바라며 외출하실 때에는 사회적 거리두기와 함께 마스크 착용, 손 소독과 같은 방역수칙을 준수하여 주세요. 영상을 시청하실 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YISTV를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